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IST K-School의 안성태 원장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창업 석사 설명회를 하게 된 것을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저희 K-School은 KAIST 학생들에게 창업을 가르쳐서 글로벌 startup과 글로벌 창업자의 탄생을 돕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K-School 과정은 창업융합 전문 석사의 일 년 프로그램입니다. KAIST의 이십 개 학과와 공동 운영을 하고 있고, K-School 학생이 되면은 각자 전공 분야에서 절반의 수업을 듣고 나머지 줄, 절반은 K-School에서 창업에 대해서 배우게 되겠습니다. K-School 학생이 되면은 KAIST 장학생이 돼서 일 년간 수업료와 학자금을 제공받게 됩니다. 저희는 K-School의 창업 교육을 모든 학생들에게 제공하기 위해서 창업대학원 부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학부생들을 위해서는 기업가 정신 학부 부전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해외 대학과의 협력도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한 예를 말씀드리면 프랑스의 명문 공대인 에콜 폴리테크닉과 명문 비즈니스 스쿨인 에이치이씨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두 학교의 Deep Tech Entrepreneurship Master 프로그램이라고 저희 K-School과 매우 유사, 유사한 프로그램인데요. 여기에 저희 K-School 학생을 파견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프랑스 파리에 가서 우리 학생들이 프랑스의 학생들과 같이 사업 아이디어를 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팀을 결성해서 내년 일월부터 오월 사이에는 미국의 유씨 버클리에 가서 실리콘밸리 Immersion 프로그램이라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지난해부터 우리가 K-School 학생을 파견하게 돼서 올해는 두 번째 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저희 K-School 교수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스탠포드에서 재료공학 박사를 받았는데 반도체 공부를 했습니다. 실리콘밸리에서 리디스 테크놀로지라는 회사를 창업을 했고 나스닥에 상장한 경험이 있습니다. 저희 다른 교수님들도 다양한 분야에서 창업 경험이 있으시거나 또 다른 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신 경험들이 있습니다. 저희 과목들은 이러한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창업을 했을 때 바로 쓰일 수 있는 실무적인 지식을 전달해 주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저희 구재민 교수께서 저희 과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재민 교수입니다. 이소요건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AIST 대학원생이라면 누구나 들어야 되는 공통필수 삼 학점이 있고요. K-School에서 창업 관련된 과목인 전공필수 사 학점, 전공선택 십이 학점, 그리고 본 학과에서 기술적 깊이를 더할 수 있는 과목 십이 학점 이상, 그리고 K-School에서 연구학점 이 학점, 이렇게 총 삼십삼 학점 이상을 들으시면 졸업 요건이 되고요. 그리고 이게 일 년 안에 끝낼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지만 창업 준비를 위해서 최대 이 년까지 재학하실 수 있습니다. 교과목 구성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K-School의 교육 비전은 entrepreneurship과 이노베이션 함양에 있는데요. 위에 보시는 파란색 과목들은 entrepreneurship, 아래 녹색 박스에 있는 과목들은 이노베이션에 관련된 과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창업의 핵심, 창업 이해, startup 재무, startup 마케팅들은 이론과 마인드셋 함양에 중점을 두고 있고요. 아래에 고급 융합 capstone 디자인, 관찰과 발상, 고급 창업 모델, 이러한 과목들은 디자인과 실행에 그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인턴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입니다. 이는 startup 현장 실습 과목과 연계되어 있는데요. 창업을 꿈꾸는 분들이 국내 시장만 바라보는 분들은 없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따라서 해외 시장 경험 통한 글로벌 관점의 창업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여러분들이 모두 알고 계시는 미국 실리콘밸리, 하드웨어 중심의 중국 심천, 모바일 서비스와 young generation 특화 시장인 베트남, 하노이, 호치민, 이들 지역에서 현지 기업 인턴을 하거나 본인 startup의 해외 진출을 모색하거나 현지 acceleration 프로그램 참가 등 다양한 형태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